안녕하세요. 경제통통 희망팡팡 윤희숙입니다. 오늘은 교육이 주제입니다. 20년 전에만 해도 대학에 들어갈 나이의 학생 수가 80만, 83만, 그리고 현재는 50만, 그리고 앞으로 20년 후에는 28만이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들이 다 문을 닫을 거다라는 예측들이 있을 정도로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얼마 전 교육부 발표는 지방대학이 너무 어려우니, 이 학생 모집에 어려우니 수도권 대학의 정원을 줄이겠다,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부모들 그리고 우리나라의 교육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많은 분들이 지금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이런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신데, 그래서 저희가 교육부 장관을 지내셨고 현재 아시아교육협회 이사장이신 이주호 전 장관님을 모셨습니다. 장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윤희숙TV 시청자분들께도 한 말씀. 네.
네, 윤희숙TV 시청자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제일 궁금한 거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교육부 발표를 보면 지방대가 너무 어렵다. 이거 우리 잘 아는 거잖아요.
네네.
지방대가 너무 어려우니 수도권 대학의 정원을 줄이겠다. 이렇게 지방대 수도권을 완전히 제로섬으로 누구 하나가 잘 되려면 하나를 줄여야 되는 그런 관계로 상정하는 게 맞는 건가요?
사실 지금 이제 지방대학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수도권 대학도 다 같이 어려운 대학 전체의 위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위기를 이제 탈출하려면 제로섬이 아니고 사실은 다 같이 탈출을 해야 되니까 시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탈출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까?
아, 그럼요. 위기가 또 기회이죠. 그래서 특히 이제 최근에는 새로운 교육 기술도 많이 이제 개발되고 교육의 새로운 사례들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소위 학령 인구라고 하죠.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아이들만 따지면 정말 반토막이 났는데요.
네네.
그렇지만 대학의 중요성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 다니면서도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평생학습 수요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눈을 돌려서 이제 세계를 보게 되면 세계적으로는 대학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평생학습자, 외국인 학생 이런 쪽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개척을 하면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방대 같은 경우에 지금까지도 안간힘을 쓰긴 썼거든요. 근데 지금 장관님 말씀하신 그런 시야를 넓혀서 다각도의 노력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뭐를 해야 되나요?
네네네. 네네.
지금까지 해도 잘 안 된 거잖아요, 사실.
네네네. 네.
그럼 잘 되게 하려면 뭐가 필요한 건가요?
예. 소위 뭐 파괴적 혁신이라고 하는데요. 기존에 하던 것들을 다 이제 포기하고 다른 걸 해야 되는 게 파괴적 혁신 아닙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그래서 이제 대학이 파괴적 혁신에 나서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가 있었지만 실제로 이제 위기가 닥쳐야지 또 움직이는 게 사람의 심리니까 지금 이제 위기가 닥쳤으니까 지금부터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laughs> 네. 아, 지금부터요?
네.
아니, 근데 지금 보면 수도권 정원을 줄여준다.
네.
이것은 사실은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거다.
그럼요. 예.
더 근본적인 혁신을 하도록 뭘 좀 도와줄 게 있나요?
맞습니다. 네네.
어떻게 정부 차원에서?
사실 그 정원을 배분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 정원으로 다 같이 잘 될 수 있으면 배분하는 게 이슈가 되지만 지금은 반토막이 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수요층을 개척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정원 배분 가지고 이야기하면 또 서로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슈보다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어떻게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지 거기에 대해서 이제 대학들이 혁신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파괴적 혁신이라고 하는 게 무조건 다 때려 부수는 게 아니라 그런 혁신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어쨌든 정부가 지원도 일단 일정 기간을 하자 이런 말씀인 거예요.
네네. 아, 그렇죠. 예. 소위 이제 영어로 말하면 enabling environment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지금 막상 이제 아, 그러면 이제 파괴적 혁신을 해야 되겠다고 이제 많은 이제 대학의 구성원들이 그쪽으로 이제 마음을 이제 먹는 상황에서 그렇지만 마음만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정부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도 뭐 이렇게 가이드도 할 수도 있는 거고 꼭 정부가 아니더라도 다양한 기관에서 지원을 할 수가 있고 또 재정적인 지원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원을 그냥 이렇게 단편적으로 할 게 아니고 이제 정부가 상당히 구체적인 이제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될 때죠. 쉽게 그렇게 이제 소위 전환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 위기가 어떻게 보면 그런 전환을 훨씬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겁니다.
장관님, 그래도 어차피 전 세계가 교육을 가지고 경쟁을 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대학 교육의 질이 안 좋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다른 나라들도 구조조정 많이 하잖아요.
네네.
대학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네네. 네네네.
어떻게 하고 있나요?
사실 이제 온라인이나 AI 기술을 굉장히 급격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히 미국 대학들의 그 혁신 현장을 가보면 가속화가 가속화된다는 말이 맞을 정도로 하루하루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AI 시스템, 뭐 VR 시스템, 메타버스까지 다 지금 도입하는 대학들이 생기고 있고요.
메타버스가 뭐예요?
메타버스라는 게 이제 뭐 가상현실에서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암 진단 같은 거를 실제로 이제 학습을 하려면은 환자를 직접 만져봐야 되는데 그런 그 만지는 감각까지도 이제 메타버스에서 가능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교실 교육하고 현장 교육을 완전히 결합하는 거군요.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그러면 이제 뭐 해외 학생들도 본국에 있으면서도 이제 다 들어도 되는 거고, 그 Western Governors University라고 지금 캘리포니아의 서부에 있는 주지사들이 만든 대학입니다.
아, 예, 예.
근데 그 대학은 지금 이제 온라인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대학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의 학생들을 잡으려면 그런 기술이 필요하고 또 지금 평생 교육 얘기했잖아요.
아, 예, 예.
그 평생 학습자들, 직장에 있는 그 분들이 캠퍼스에 자주 못 오잖아요. 그러면 온라인 AI 교육, 뭐 메타버스까지 다 활용해서 새로운 질 높은 교육이 가능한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완전히 지축을 흔드는 변화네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 대학들은 가만히 서 있다는 느낌마저 드네요, 사실.
네, 네, 네. 네, 지금 그래서 이제 제가 위기가 기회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다행일 수도 있어요. 사실은 이제 학생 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차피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장관님, 얼마 전에 우리 경기도지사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대학 교육의 질이 별로 안 좋아서 안 가도 되는 대학인데 굳이 굳이 대학을 가면 또 나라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니 대학을 안 간 대신에 비진학 청년들에게 세계 여행 뭐 할 돈을 뭐 지원한다 이런 말씀을 하셔서 듣는 사람들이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진 거예요.
네.
안 가도 될 대학이란 정도의 평판이 나오는 것도 안타깝지만 그런데 또 정부가 지금 한 7조 막 뭐 매우 많은 돈을 또 대학생들한테 지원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 또 대학 안 간 대신에 또 지원을 하자 이런 얘기가 뭔가 악순환 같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교육의 질 자체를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좋은 생각이시고요. 대학의 질을 이제 높이는 이제 시기가 온 겁니다. 사실 아까 위기 얘기를 했지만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대학의 질을 대폭 이제 높이는 노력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또 동시에 이제 이명박 정부 때 사실 마이스터 고교를 통해서 네, 그 직업 교육을 받고 또 고등학교만 나와도 얼마든지 좋은 잡을 가질 수 있도록 했거든요.
예, 아주 성공하는 모델이죠.
그렇지만 이때 정부가 해야 될 일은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되느냐 아니면 대학으로 가느냐 하는 걸 국민들이 선택하게 해야지 이거를 예, 그렇죠.
다 올리면서. 예, 예, 예.
네네. 어느 쪽을 뭐 이렇게 하는 게 좋으냐 안 좋으냐를 이렇게 갈등 구조로 가면 안 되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정부가 선험적으로 판단을 해서도 안 되고, 근데 양쪽의 질을 다 올리면서.
아, 그렇죠. 네네네. 네.
근데 이제 그 근본적인 문제는
그러면 이제 학생이나 학부모 입장에서는 선택이 더 많아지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직업교육이나 직업훈련의 질도 올리지만 대학 교육의 질은 그럼 어떻게 올리나요?
그죠?
<laughs> 지금 이렇게 평판이 좀 떨어져 있는데.
네네네. 대학 교육이든 뭐 학교 교육이든 결국 그 교육의 좋은 질은 맞춤 교육이거든요. 아이들이 다 이제 다 다르잖아요.
네.
또 가능성은 무한하지만 역량이나 재능이 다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교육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네. 음. 음.
시대가 요구하는 쪽을 이제 더 많이 이제 공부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계속 사실 변화가 좀 느렸기 때문에 변화를 빨리 가속화해야죠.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지금 장관님이 이 말씀하셔서 제가 너무 기쁜데, 왜냐하면 얼마 전에 그 반도체 육성 계획이 발표가 됐어요.
네. 네. 네, 네.
반도체가 이제 국가의 경제이기도 하고 안보이기도 하고 막 너무 국가를 위해서 중요한 산업이 되니까.
네.
근데 그 반도체 육성 방안에 보면 뭐가 들어있냐면 수도권 대학의 정원 규제 완화가 들어있어요.
음, 음.
근데 저희가 이제 볼 때 굉장히 이상한 건 뭐냐면 반도체 산업만 산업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반도체만을 위해서 무슨 정원 규제를 완화한다는 건 좀 이상한 것이고, 우리나라 전체 산업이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이 정원 규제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일반적인 원칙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고, 좀 전에 장관님 말씀하셨듯이 산업적인 수요에 빨리 반응하는 대학이라는 게 대학의 경쟁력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신 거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이 정원 규제 이거 어떻게 생각해야
정부가 지금 하는 정원 규제는 학교의 전체 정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대학 차원에서 뭐 반도체라든가 뭐 AI라든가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그걸 더 늘려야 되는데 소위 이제 대학 내에서 전공 간의 이기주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뭐 아무리 지금 뭐 AI 중요해도 다른 교수님들, 전공 교수님들이 동의를 안 해주면 못 늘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뭐 1학년에서 아예 그 학생들 선택에 맡겨서 전공을 공부할 수 있게 한다든지 그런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죠.
이때까지 정원 조정이 안 됐고 대학 내에서 이것을 충분히 강하게 밀어붙이지 못했던 것은 위기를 별로 느끼지 못했기 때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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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지금도 느끼지 못하고 있고 계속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아니, 지금 느끼죠. 지금은 제가 그 대학들 뭐 교수님들 또 이제 리더들 만나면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죠.
느끼고 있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 바깥 환경 또는 산업적인 수요에 반응하는 대학이라는 것은 특별히 정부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가고 있을 것이다.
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건 아닌데요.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정부가 정원에 집착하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대학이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변해서 대학들이 변화할 동의는 갖춰졌으니 그것을 좀 더 돕고 증진하는 방향으로 정부가 정책을 만드는 게 좋다.
네. 끝. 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됐네요.
좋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좀 장기적인 얘기를 여쭤보면 그 국가교육위원회라는 얘기가 그동안 쭉 있었어요.
네. 예, 예, 예.
그죠? 이게 뭐냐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뭔가 좀 장기적인 위원회를 만들어서 장기적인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이게 뭐 어떤 자문위원회 같은 걸로.
예.
근데 이번에 그 법이 이제 국회 교육위원회를 통과할 것 같은데 이걸 보면 아, 이건 무슨 한 10년짜리를 한다는데 무슨 알박기냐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예, 예.
왜냐하면 이 청와대하고 정부 그 여당이 딱 찍는 인사의 비중이 너무 많아서 아, 이거는 정권이 끝날 때가 되니까 한 10년 알박기를 하려고 자기 사람들 모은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네, 네.
근데 교육위원회라는 건 중요하다는 건 우리가 또 생각을 해왔고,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사실 교육위원회가 정말 필요한 거는 교육 과정을 개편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소프트웨어라든가 뭐 AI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이 배워야 되는데 대학이랑 똑같죠, 사실은. 전공 간 이기주의 때문에 절대 못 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교육부 차원에서 뭐 교육과정위원회를 운영을 한다 그러면 각 전공의 교수님들 또 이제 선생님들이 아, 우리 전공은 절대 양보 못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 벗어나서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큰 결정을 해야 될 때는 국가교육위원회라는 걸 두자는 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공감대가 있는 건데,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지금 시점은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오랫동안 얘기했죠. 예.
왜냐하면 정부가 어떻게 바꾸겠다는 그 공감대를 만들면서 이제 위원회를 만들어야 되는 거지, 아무런 지금 목적에 대한 그런 공감 없이 그냥 위원회만 만드는 거는 사실 순서가 잘못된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위원회를 넓게 만들 건지 좁게 만들 건지 이런 것까지도 사실 공감대가 좀 있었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이제 조직을 어떻게 하느냐를 이야기를 하려면 그 조직을 통해서 무엇을 하겠다는 게 공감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없이 지금 이제 진행이 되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아니, 글쎄 지금 보면 이거를 조직 얘기만 하니까 이거 알박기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네네네.
그거보다 보다 근본적으로 그럼 뭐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시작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사실 지금 뭐 너무 늦었습니다만, 빨리 사실 정부가 우리 아이들이 어떤 인재로 키워져야 되는지 학부모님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거에 대한 국가 공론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정말 데이터도 잘 분석할 수 있어야 되고, 테크놀로지도 많이 알아야 되고, 또 인문학적 소양도 있어야 되고, 창의성 인성도 길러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지식만 그냥 전달받는 아이들은 사실 AI에 다 대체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미래 잡을 못 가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학부모님들이 두려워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이제 국가 비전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아, 예, 예.
AI 같은 경우에는 영어 같으면 한 6분 정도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 아이 실력을 정확하게 맞추는 AI들이 있거든요. 거기에 맞는 이제 컨텐츠를 공부하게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공교육 내에서 그런 게 이루어지면 정말 사교육이 필요 없게 되는 거죠.
아.